술을 일주일에 많으면 삼, 사 회 드신다 그랬는데 이러면 술 꽤 즐기는 편이시거든요. 줄일 생각이고요 라고 하셨는데 죄송하지만 술은 그냥 끊으셔야 됩니다. 술을 어느 정도 즐기시는 분들은 알아요. 술은 한 번 먹는데 탄력 붙어서 쭉 먹으면 그 술자리 한 번으로 일주일치 살을 빼기 위한 노력이 싹 날아가 버립니다. 술은 그냥 아예 안 되는 게 맞고, 술을 확실하게 끊어주는 만큼 감량 기간이 확실히 짧아집니다. 술을 좀 즐기는 편이면 일주일에 세네 번 먹다 완전히 끊는 게 굉장히 어려울 것 같잖아요. 근데 한동안 술을 아예 안 드시고 오랜만에 술을 드시면은요, 술이 그렇게 맛있지 않습니다. 오랜만에 마시는 술이니까 엄청 맛있을 것 같은데 안 그래요. 이거는 미각의 착각이 있습니다. 환자분들이 진료실 오셔가지고 이런 얘기 많이 하세요.
어, 선생님, 저는 직업상 술을 안 마실 수가 없는 직업입니다.
죄송하지만 그런 직업은 없습니다. 만약에 그런 직업이 있다 그러면 이슬람 국가에는 없어야 되는 직업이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. 이슬람 문화권은 술 못 먹게 하잖아요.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직업 중에 이슬람 문화권에 없는 직업 거의 없습니다. 저희 병원에는 영업사원분들 뭐 아니면 술상무분들 이런 분들도 살 빼러들 많이 오시는데, 영업하시는 분들 중에 술 한 방울만 먹어도 얼굴 엄청 빨개지고 숨이 가빠지고 이렇게 문제되는 체질 가지신 분들 꽤 많아요, 생각보다. 근데 그런 분들 멀쩡하게 영업 잘해요. 술 한 방울 안 마시고. 그리고 오히려 더 잘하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. 본인의 술을 못 마시는 약점을 커버하려는 노력이 이게 다방면으로 발휘가 돼서 그런가.
어, 저는 술을 절대 끊을 수 없어요. 회식에서 술 마셔야 되고 직업상 마셔야 돼요.
아니에요. 본인 회식 자리에 가면 분명히 술을 안 먹고 못 먹는 사람 한두 명씩 있어요. 특히나 요즘 술 문화 많이 바뀌어서 본인이 그 사람이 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술은 꼭 끊어줘야 돼요.